육 강의 시제 파트입니다. 시제 내용을 또 정리해야 되겠죠. 자, 시제. 시제 볼게요. 동사에서 물어보는 거 수, 태, 시제. 잠깐. 자, 문법 문제에서 동사 파트에서 물어보는 거 첫 번째가 수, 두 번째가 태, 세 번째가 시제예요. 크게 세 가지는 이렇게 되는 거지. 그 다음에 또 뭐 물어봐요? 조동사. 그 다음에 또 뭐 물어본다고?
운동자.
대동사. 이런 걸 물어본다 그랬죠. 그죠? 됐나요? 음. 그러면 실제 이제 메인인 거는 위에 있는 요 앞에 요 세 개야. 요 세 개가 이제 동사의 가장 핵심적인 출제 포인트인데 이 세 개 중에서 뭐가 제일 안 나와?
시제요.
오케이. 이 중에서 시제가 제일 안 나와요. 그지? 근데 시제 파트니까 지금 문제가 몇 개밖에 없어.
네, 네 개.
그렇지. 근데 안 나온단 말이야, 잘. 어?
꼴이네요.
그렇지. 자, 그러면 이제 시제 파트에서 이제 또 출제 포인트가 뭐냐? 첫 번째는 현재 완료와 과거를 구분하는 걸 하나 내요. 현재 완료와 과거를 구분하는 거. 됐나요?
네.
수능에서 낼 만한 거. 두 번째는 과거 완료를 물어봐. 과거 완료. 과거 완료. 자, 그러면 현재 완료는 어떻게 생긴 게 현재 완료야?
Had,
have 또는 has 플러스 pp 이렇게 생긴 거지.
즈,
그죠? 과거 완료는 어떻게 생긴 거야?
had, 즈.
had 피피야. 됐어? 그럼 완료형이라는 말은 완료형이라는 말은 have나 had가 들어간 거네. 그지? 맞아? 그럼 이제 간단하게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은 자, 이렇게 완료, 완료 얘네들은 아, 비교 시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상대 시제라고도 해요. 상대 시제. 상대 시제. 학교 시험 보면은 무슨 평가하는 거야? 절대 평가야? 상대 평가야? 상대 평가지. 그지? 상대 평가가 무슨 말이야?
어, 점수 매기는 거.
여기서
절대 평가와 상대 평가의 차이점이 뭐야?
절대평가는 일정한 점수, 기준 잡아서 하는 거.
어,
잠깐만요. 잘 봐야 돼요.
어.
그냥 잘 봐야 돼요. 다, 다, 다 짓밟아야 돼요.
비교해서.
<laughs> 그렇지. 상대라는 말은 상대방이 있다는 거잖아. 그지?
다 짓밟아야 돼요.
반드시 요 기준에 요것보다 어떻게 되느냐지.
이면.
상대라는 말 자체가. 어, 그래서 요 두 개가 상대 시제라고 부르는데요. 자, 봐봐. 이렇게 have가 들어가는 걸 다 상대 시제라고 해요. 그럼 뭐뭐보다 이 말이지. 맞아? 뭐뭐보다. 자, 그래서 요거는 현재, 현재보다 요게 기준이야. 현재가 기준이라는 얘기고요. had pp 있으면 이건 과거보다 이 말이야. 과거보다.
오케이? 그러면 현재와 과거가 뭐가 된다고? 얘가 기준이 되는 거야. 기준. 요놈들이 요게 기준이고요. 여기는 얘가 기준인 거야. 자, 그래서 니네들이 이제 배웠던 게 had 피피를 과거 완료 또는 대과거라고 배웠단 말이야. 그래서 뭐보다 이전이라고?
과거보다 더 이전.
이전이야. 그렇지. 과거보다 이전일 때, 과거보다 이전일 때 대과거를 써요. 됐나요? 그럼 현재 완료는 뭐냐면 현재보다 그러지 말고 얘는 현재보다가 아니고 이거는 현재 현재와의 관련성이야. 그렇죠? 현재 어떻게든 관련이 있으면 그때 현재 완료를 쓰는 거예요. 현재 완료는 현재와의 관련성이야. 됐죠? 그럼 비교하는 게 현재 완료 과거라면서? 그럼 과거는 뭐와의 관련성이 없는 거야. 이건 현재랑 관련이 없는 거야. 현재랑 전혀 상관없는 건 과거야. 현재랑 상관이 있는 거는 현재 완료예요. 됐지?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시험에 나오는 걸 외워버려야지. 자, 그래서 이제 현재 완료랑 같이 쓰는 표현들이 있는데요. 어, 만두집 중에 심포 만두라고 있어요. 심포. 심포 만두 알아요?
몰라요.
어, 심포 없어. 할아버지, 할머니가 심포 없어 하래. 할머니가 심포 없어 하래. 심포 없어 하래. 뭐랑 관련있다고? 현재 완료. 그렇지. 심포 없어 하래. 뭐랑 관련있다고? 현재 완료. 자, sin, sin, 뭐뭐 이대로. Since. 자, for 동안에 for. 지금까지 up to now. 지금까지 지금까지 so far. 얼마나 오랫동안 how long. 최근에 lately. 심포 없어 하래. 심포 없어 하래. 외워야 돼. 심포 없어 하래. 얘는 뭐랑 같이 쓴다고?
뭐예요?
For. 그죠? 뭐랑 같이 쓴다고?
현재 완료.
현재 완료랑 같이 쓴다고. 됐니? 얘는 뭐랑 같이 쓴다? 현재 완료랑 같이 쓴다.
Lately예요?
Lately 뜻이 뭐라고? 최근에. 그렇지. 최근에. 외워야 돼. 다음 시간에 물어보겠지? 심포 없어 하래 뭐냐? 심포 없어 하래. 심포 없어 하래.
자, 그리고 여기 과거랑 같이 쓰는 게 있겠죠. 과거랑. 요 과거랑 같이 쓰는 거. 옛날에 했어요. 아담과 이브가 살던 동네는? 아담과 이브가 어디 살았어?
어, 동산에.
무슨 동산?
에덴 동산.
에덴 동산에. 그죠? 에덴 동산에. 니네 몇 년생이야?
구십칠 년.
구십칠 년생이야?
네.
그지? 구십육, 구십팔 없어? 구십칠 년? 구십팔? 오, 야, 야. 좋겠다, 얘네들. 니네보다 조금 일 년 놀다가 취업해도 지장이 없는 거죠.
어,
아, 일찍 들어오면 좋은 거야. 자, 구십칠 년에 에덴 동산에 뭐가 들어? 에덴 동산에 뭐가 들어?
뱀이요.
<laughs> 뭐가 들어? 에덴 동산에?
귀요?
<laughs> 뭐가 들어?
핸드폰.
어, 그래. 에덴 동산 뭐냐나? 웬 전화가 들어왔단 말이야. 에? 네? 자, 어라? 감탄사죠. 어라? 에덴 동산에
어,
웬 전화. 언제 들어왔어?
구십칠 년.
그 천구백구십칠 년에. 천구백구십칠 어라? 에덴 웬 전화. 천구백구십칠 년에 어라? 에덴 웬 전화. 천구백구십칠 년에 어라? 에덴 웬 전화.
음, 참,
오케이. 얘는 뭐랑 같이 쓴다고? 뭐랑 같이 쓴다고?
과거,
과거. 얘네들 나오면 무조건 과거. 과거. 자, 하나씩 볼게요. 천구백구십칠은 뭐야 이거? 네?
Time.
오케이. 연도 나오면 과거라고 쓰라는 얘기지. 연도. 그렇지? 연도 나오면 과거라고 쓰는 거야. Now. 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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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에.
어,
Ago. 어젯밤에, 어젯밤에, 그렇죠. Last. 과거랑 쓰라고. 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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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
어,
Last, yesterday,
어제, yesterday. 그때, 그때, then.
then, then,
내가 유치원 다닐 때, 다닐 때, when. 방금 전에, 방금 전에,
어,
just now, just now. 이 전화야. 천구백구십칠 어라, 에덴 웬 전화. 어라, 에덴 웬 전화. 이게 뭐랑 같이 쓴다고?
과거.
과거, 과거. 그러니까 두 가지 같이 외우면 되지. 심포 하래. 어라, 에덴 웬 전화.
천구백구십칠 년에 어라 웬 어라 에덴 웬 전화 심보 없어 하래.
Understand? 오케이. 자, 간다.
심보 없어 하라고 전화 왔어요.
오케이, 심포 하래. 오케이, 축하해. 자, 몇 번?
일 번.
일 번. 자, 일 번 해보겠습니다.
어, 여기 have, have stayed 이렇게 돼 있네요. Have stayed. 요건 단어 요 배웠는데 may as well 이렇게 나옵니다. 이거 may as well, might as well 같은 거지. May as well. 이게 뭐야? A as B 이렇게입니다. May as well. 그럼 A, B보다 A 하는 것이 낫다. A 하는 것이 낫다. 요거는 뒤에 그렇게 생략해도 돼요. 자, 이건 may 대신에 might를 써도 똑같아. 자, 요 might, might have 피피는 뭐였어요?
아, 박, 현재 완료.
아, 아, 뭐라? Would have 피피는 뭐예요? 일단 과거에, 과거에
음,
추측, 과거를 나타내는 거지. 해석이 였을지도 모른다. 였을지도 모른다. 오케이. 자, 이게 조동사 뒤에다가, 조동사 뒤에다가 have 피피가 오면 이게 전부 다 과거를 나타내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may as well 얘가 하나의 조동사야. 여기. 요게 하나의 조동사예요. 이거 뒤에다가 have 피피가 오면 have 피피가 오면 뭘 나타낸다고? 조동사 뒤에 have 피피가 붙으면 뭘 나타낸다고?
과거.
과거, 과거, 과거.
음,
자, 이게 과거를 나타내니까 may as well은 뭐뭐 하는 것이 낫다잖아. 이거를 과거로 살짝 바꿔봐.
어,
그러니까 그게 뭐냐고. Might, 아니 may as well, might as well, have 피피잖아 지금.
Have been stayed.
<laughs> 오케이. <laughs> Might as well uh, stay at home. 이렇게 해보자. 이건 뭐야? 이거 무슨 뜻이야?
어,
네? 저 you 해보자. You might as well stay at home.
너는 집에 머물지도 모른다.
오케이. 네. 여기 해석 있잖아, 여기.
너가 머무는 것보다
집에 있는 게 낫을 것이다.
왜?
머무는 게 낫다.
그래. 너는 집에 머무르는 게 낫다지.
네.
맞아요? 자, 요거를 might as well stay 이렇게 원형을 썼는데 요거를 have stayed 이렇게 바꾸면 해석 어떻게 해야 돼?
어, 너가 집에
과거로만 바꿔줘.
좋았을지.
이 집에
너가 집에
머문 것이 좋았을지도 모른다.
머문 것이?
과거로 바꿔보라고. 과거로.
너가 집에 머무는 게 낫었다.
과거로. 언제 머무르는 거야?
있었던?
그렇지. 과거로 머물러봐. 그럼 어떻게 해?
음,
너가 집에
너는 집에 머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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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물,
머물 쪘을
던,
머물렀던 것이 낫다.
음,
에? 지금 머무르는 거 말고 그 전에 집에 머물렀었던 게 낫다 이 말이야. 맞아요? 자, 다시 그럼 해석해 볼게. The writer concluded. 작가는 결론을 내립니다. With a message, 어떤 메시지로 to these actors. 이 배우들에게 메시지를 가지고 결론을 내립니다. 이게 작가가 배우들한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You might as well have stayed at home. 집에 머무르는 게 낫을 텐데. 오디션을 보러 온 거지. 오디션을 보러 왔어요. 뭐 작가야. 시나리오 작가고 오디션을 보러 이렇게 쪄왔어. 종학이랑 이렇게 뭐 동업이랑 이렇게 좋았어. 근데 종학이가 어, 연기를 개판으로 한 거야. 작가 뭐라 그래? 집에 그냥 있는 게 나을 뻔했는데. 이렇게 얘기한 거야. 오케이? 그 말이야 지금. 집에 있는 게 나은데 뭘 왔냐 이런 거지. 됐어요?
음,
어, 그러니까 요게 그겁니다. 과거에 너 집에 그냥 있지 그랬냐 이런 얘기지. 되나요? 그렇죠? 맞을 거예요. 다음
백삼십 번.
백삼십 번. 하나하고는 멘붕이었군요. 어려운 거 아니야. 자, 삼십 번. 아, 여기 have spent네요. 시제 뭐야?
과거에, 아, 현재요.
현재 완료네요.
완료.
그렇죠. 현재가 기준이 된다면서, 그지? 현재가 기준이 된대요. 자, in a rural P G. 자, 그 피지 시골 지역에서 old people, 늙은 사람들은 continue to live. 요 시제 뭐예요? continue가. 그렇죠. 저 나왔어요. continue가 시제가
아, 현재야.
현재죠. 자, 아까 현재 완료는 기준이 되는 게 뭐야? 그렇지. 그러니까 현재랑 관련이 있을 때 현재 완료 쓴다 그랬지? 그죠? 사람, 늙은 사람들은 in a village, 마을에 살고 있습니다. 계속 살고 있어요. 근데 어떤 마을이냐면 그들이 그들의 삶을 보냈던 마을이야.
자, have spent. 여기 they가 누구지?
그들이요.
그들 누구야? 얘네잖아.
Old people.
Old people이 말이야. 아, 과거부터 쭉 시가 삶을 보냈을 때 지금도 보내고 있나?
네.
오케이. 지금 보내고 있잖아, 지금. 그지? 여기 현재랑 관련 있는 거다. 과거부터 쭉 지금까지 보내왔던 그 마을에 계속 삽니다. 맞나요? 현재랑 관련 있으니까? 맞아요. 과거를 나타내는 어떤 부사가 없으니까 문제 없는 거죠. 오케이.
네.
자, 이게 다야.